안녕하세요, 따봉쌤입니다.
안녕하세요, 공충 목사입니다.
예, 곤충박사 지훈이랑 함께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방울토마토 많이 심으셨죠? 그리고 방울토마토 때문에 마음이 많이 아프시지 않아요? 않으세요 혹시? 저도 방울토마토 때문에 마음이 많이 아픈 사람 중에 한 명입니다. 이렇게 다글다글 많이 달렸지만 익을 때쯤이면 이렇게 터져버리고, 익을 때쯤이면 애벌레가 와서 다 갉아먹고, 보세요. 막 갉아먹어서 구멍 뻥뻥 뚫려 있습니다. 정말 마음이 아픕니다. 그래서 저 결심했습니다. 저는 이제 텃밭에다가는 방울토마토를 이제 심지 않겠습니다. 어, 왜 그런 결심을 하게 됐냐면, 제가 이제 텃밭에 삼 년 동안 해봤거든요. 수확물이 영 좋지 않아요. 일단은 수확할 때쯤 되면 비 와서 터지고 애벌레가 와서 다 갉아 먹어버립니다. 그래서 어, 텃밭에서 하는 이제 방울토마토, 요거는 올해가 마지막인 것 같습니다. 일반 토마토는, 왕토마토는 뭐 그나마 좀 낫습니다. 그래서 그거는 그대로 해볼 생각이고, 방울토마토는 올해가 마지막. 아, 왜 그런지는 어, 다음에 제가 비닐하우스에 있는 방울토마토 보여드리면서 한번 비교를 해드릴게요.
아니 근데 전에 왕토마토 뭐 따몽 음, 따봉쌤이 찍었다 거기는 애벌레가 엄청 많았잖아요.
네. 그렇죠. 거기도 애벌레가 많습니다. 왕토마토에도 애벌레들이 많이 붙어서 구멍을 이제 뽕뽕뽕 내고 있어요. 근데 다행히 터지는 거는 방울토마토보다는 덜합니다. 왕토마토는. 근데 애벌레 오는 거는 뭐 비슷하죠. 그런데 비닐하우스에서 키우는 거는 어, 일단 안 터져요. 물 관리가 된다는 거죠.
비를 비를 조금 맞아. 비를 안 맞아서 그런 거 아니에요?
그렇죠. 비를 안 맞으니까 물 관리가 사람이 인위적으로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비가 막 오더라도 어, 땅 속에 물이 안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혹시나 요 위에다가 뭐 우산을 씌워 가지고 나 비가림 했다라고 말씀하실 있지만 그건 비가림이 아닙니다.
처에 뭐
땅 속까지도 물이 안 들어가야지 그게 비가림이 된 겁니다. 그 다음에 애벌레, 애벌레도 훨씬 덜합니다. 주변에 아마 농작물 수가 좀 적어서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저는 이제 방울토마토는 무조건 비닐하우스 안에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노지에, 그러니까 이 텃밭에 하는 방울토마토는 올해로, 올해 이제 마지막으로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생각해 보시고, 물론 뭐 재밌잖아요. 진짜 다글다글 열리는 이 방울토마토 보시면서 너무 행복하고 하는데, 어, 청고병 때문에 쓸어 이제 뽑아야 되는 일이 생기고, 익을 때쯤 되면 터지고, 그리고 애벌레 생기는 이런 것 때문에 참 마음이 아픈 적이 한두 번이 아니죠.
어, 얘도 터지려고 합니다.
예, 많이 터졌어요. 실제로 많이 터졌고 솔직히 말해서 맛본 게 거의 없다고 봐야겠죠. 그래서 방울토마토는 사 먹자. 뭐 작년에도 그 결심했었고, 그 다음에 노지에는 심지 않고 비닐하우스에만 심자. 마음 먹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자, 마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따봉.
따봉.